아니 자청님, 요새 GPT가 그렇게 유명한데 이것도 모르면 진짜 무지성 거인 아니에요?
아, 뭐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6가지 정리해 드릴게요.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왜 굳이 모델들을 하나 통합하면 되는데 왜 6가지로 나눠놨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비유를 하자면은 축구에도 공격수가 있고 수비수가 있고 미드필더가 있잖아. 마찬가지로 진격의 거인을 보면은 어떤 거인은 엄청 빨라, 엄청 힘이 세요, 막 투석해. 어떤 거인은 또 엄청 똑똑해. 이런 식으로 각자의 능력치가 그냥 다른 거예요. GPT-4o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 능력치를 갖고 있어요. 진격의 거인으로 치면 에렌 예거 초기, 육각형 모두 다 애매애매한 능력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. 우리가 가벼운 질문을 할 때는 GPT-4o를 기본적으로 쓰는 거고, GPT 4.5 같은 경우에는 짐승 거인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. 되게 센스가 있고 글을 잘 써요. 글쓰기를 한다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낸다던가 할 때 쓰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썸네일이나 어떤 쇼츠 이런 도입부를 말하거나 글을 써준다던가 이런 것들은 GPT 4.5한테 요청을 합니다. O3 같은 경우에는 진퇴의 거인 같은 느낌, 엄청 빠르고 엄청 센 스피드가 있고 엄청 똑똑해요. 우리가 어떤 추론을 시킬 때 매우 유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어. 이 책들을 다 보여주면서 내 성향에 맞는 책 5권을 골라봐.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원래 AI는 글만 인식을 했는데 시각적인 정보들을 토대로 추론까지 할 수 있어요. 나머지 O4 미니, 하이 이런 애들은 무지성 거인이에요. 쓰지 마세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O1 프로 모드가 가장 똑똑합니다. 이 친구는 그냥 말이 아예 안 돼요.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고 가장 복합적이고 가장 똑똑한 추론적인 능력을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제가 사업을 7가지 정도로 하고 있어요. 7가지 정보를 다 넣고서 15,000자로 컨설팅을 해줘. 내가 10년 동안 나아갈 방향을 알려줘 하면은 7가지 사업들을 다 조합해서 제 성향까지 고려해서 어떤 아이템으로 사업을 해야 되는지 자세히 짜줘요. 제가 쓴 책이 역행자라는 책이 있다고 치면은 이 책 한 권을 다 입력을 하면서 내가 이 성향을 갖고 있는데 20개의 새로운 책 주제를 나한테 아이디어를 던져줘. 이런 것들도 낼 수 있는 거예요. 원래는 이런 아이디어를 우리가 스스로 냈어야 되는데 이 천재가 있으니까 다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AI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팔로우 해주시고, 제가 런칭한 AI 강의도 3,000개가 팔렸거든요. 댓글에 있는 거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5개의 무료 강의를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